여기는 산이에요. 너무 날씨가 좋아요. <laughs> 빼도 돼. 잠시만, 나는 뭐. 저는 금요일 퇴근을 하긴 했는데 너무 피곤해서 지금 윤정이 언니 집에 가는데 거기까지 갈 힘이 없어요. 아, 너무 피곤하고 그냥 멍해요, 계속. 멍하게. <laughs> 진짜 완전 맛있겠는데 어떡할 건데 이렇게 맛. <laughs> 콩이 맛있겠다. 콩이.
이거 많이 주우면 나중에 여행 갈 수 있어요.
아, 이거 먹을 거야.
그거 많이 있으면 나중에 뭐 먹을 수 있다고요.
알았어.
예예예.
찐찐찐찐찐이야. 완전 찐이야.
여기는 바게트 호텔. 예쁘죠? 어디? 여기 이제 굿즈도 파네요. 귀여운 거. 이런 거 뭐야? 귀여운 거 왜 이렇게 많이 파지? 아, 옷 들고 온대. 여기는 바게트 호텔.
빵이다.
나 가짜인 줄 알았어, 처음에.
빵이 왜?
귀염순데? 완전 귀여운데?
이거 2,500원밖에 안 한다.
<laughs> 바게트가 진짜.
바다네.
빼도 돼. 잠시만, 나는 뭐지? 내 거 초코 머신인데. 이건 커피야?
이건 나 밀크티.
밀크티. 아. Yes.
노래야.
정말
내가 나왔어요.
언니가 차에 계란을 싣고 다닙니다. 이 사람이 도대체 뭘 차에다가 왜 계란을 싣고 다니냐고. 계란을 왜 싣고 다니냐고.
내가 나왔다고요. 나왔어요.
오늘은 동네 언니들과 함께 산을 타는 날입니다. 재밌겠죠? 이제 코로나 때문에 장소에 많은 제약이 있어서 산을 타러 갈 거예요. 없어요.
짜이 먹어라.
토끼야!
언니 안 먹어요.
토끼야! 토끼야 많어! 토끼야! 여기는 산이에요. 너무 날씨가 좋아요. <laughs>
집 짓고 있는 거가?
너무 힘들어요. 살려주세요. 당신의 건강과 행복. 이건 뭔데? 노력?
됐나?
됐다, 자, 제가 거꾸리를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.
자,
제가 지금 등산을 너무 열심히 해서 머리가 다 흐트러지긴 했는데 여러분 귀엽게 봐주시고 갑니다. 아, 선생님! 선생님 제대로 하는 거 맞나요?
더 있어요.
물고문!
아니, 더 있어야 돼요, 더.
저기. 아, 준비 발사! 더 크게! 더 크게! 더 크게! 사람 살려. 사람 살려. 머리 완전 대머리 독수리 됐다. 와, 산에서 길을 잃었다. 대낮인데 길을 잃었다. 어떻게? 그 맞아? 어떻게? 어떻게? 어떻게 진짜. 배고파. 공복으로 와가지고 지금 배가 너무너무 고픕니다. 산에서 길을 잃었어요. 어떻게 언니? 산에 길이 없다, 길이 없어. 지금 배도 너무 고프고 목도 너무 마르고. 아, 어떡하지?
나 냉짬뽕 먹고 싶어.
아, 나도 시원한 거 먹고 싶다. 아,
뭐야? 멘붕!
와, 어떻게 여기가 어디인지 진짜 모르겠다.
어디야, 여기?
길이 갑자기 잃어버렸어.
다 지났어, 혼자.
이게 꿈인지 현실인지 모르겠네. 길을 잃다니. 우리도 길을 잃어가지고 산에서 진짜 아저씨 멀리서도 오셨네.
아, 윤리 쪽에서 오셨어요.
거기서 몇 시간 정도 걸려요, 아저씨? 2시간.
그러면 갈 때도 다시 돌아가요?
아, 집이 그. <laughs> 그러면은 율리까지는 뭐 타고 가요? 율리까지는.
여기서 걸어가면 되지.
구영리에서 율리까지 걸어가서 율리에서 여기 다시 구영리까지.
윤리 농협에서.
아, 와, 아이고야.
먹자. 한 명 팔아먹나? 아, 지랄아.
그죠? <laughs> 고기가 역시 두툼해야지 씹히는 맛이 있죠.
맞죠?
네.
리아야, 고기가 네 눈만 해.
밥 먹고 올리브영 왔습니다. 올리브영은 여기는 개미지옥이에요. 들어오면은 절단이에요.
이거 진짜 맛있어요.
이거 진짜 맛있어 보이는 거. 바오나무밥입니다.
어떤 거 할까? 이거 할까? 이거 할까?
어떤 거 할래?
뭐, 야, 이런 것도 진짜 맛있는 거 알고 있지? 이런 것도.
우와.
두 개 사갈까 언니?
우리 바오 나무밥 쿠키랑 아아.
와. 리아야, 언니가 줄게.
네.
자, 아. <laughs> 자, 이것도 한번 먹어볼래?
네.
자, 아.